변진섭 프로필 나이, 아내, 이주영, 아들, 누구, 근황. 가수 변진섭은 천구백육십육 년 칠월 삼십일생으로 올해 나이 오십팔 세입니다. 변진섭 고향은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상도동이며 가족으로는 아내 이주영과 아들 변재성, 변재준이 있습니다. 변진섭은 키가 백칠십사 센티미터이고 종교는 개신교이며 학력은 서울상도 국민학교, 영등포중학교, 배문고등학교, 경희대학교 농과대학 농학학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변진섭은 경희대학교 재학 시절 중앙동아리 밴드인 탈무드에서 음악을 시작, 천구백팔십칠 년 우리의 사랑 이야기로 엠비씨 신인가요제에 참여하여 수상한 것이 계기가 되어 연예계에 데뷔합니다. 이후 변진섭은 천구백팔십칠 년 일 집 앨범 홀로 된다는 것이 히트하면서 스타의 반열에 올랐고, 이후 천구백팔십구 년 이 집 앨범에 수록된 너에게로 또다시를 비롯하여 희망사항, 로라, 숙녀에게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등 다수의 곡이 동시에 히트하는 이례적인 현상을 만들기도 합니다. 일 집 발표 당시 일 등을 하고 톱가수가 될 거야 라는 마음을 먹은 적이 없다. 단지 나만의 앨범을 소장하고 싶다는 소박한 꿈이 다였다. 나는 이걸로 끝이다. 회사원이 되기 위해 대학을 졸업해야겠다는 평범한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앨범이 대박이 났다. 하물며 일 집이라고 안 했고 독집 앨범이라고 했다. 그만큼 자랑스러웠는데 그때부터 가수로서의 음악 인생이 시작됐다. 변진섭은 천구백구십 년에 가수왕을 차지하기도 했는데요. 그때 많이들 저를 광고 모델로 세우려 했지만 정중히 고사했다. 가수들이 모인 술자리에서 가수가 공연 위주로 활동해야지 하면서 음악 철학이 생겼다. 상업적인 것은 안 해야 한다와 같은 이야기를 하다 보니 나도 젖어들었다. 사실 광고 두 개 정도 했다. 음악 철학은 두 번째 광고 촬영할 때 완성됐다. 광고 촬영을 해보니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달라서 소속사에 광고를 안 찍겠다고 했었다. 이후 의상, 음료 등 광고들이 들어왔는데 다 거절했다. 이후 변진섭은 음악 트렌드가 변동하면서 존재감을 잃어갔고, 하지만 그 과정에서 변진섭은 이천십오 년까지 정규 음반 총 십이 집까지 발표합니다. 또한 변진섭은 가수 활동 이외에 라디오 디제이 등으로 활동하기도 했고 다양한 방송에 출연하기도 했는데요. 이번에는 정말 오랜만에 오빠 시대를 통해 음악 예능에 출연하게 되었네요. 변진섭 결혼 아내 이주영 나이차 직업 누구? 변진섭은 아내 이주영과 이천 년 사월 삼십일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변진섭과 아내 이주영 두 사람의 나이차는 변진섭은 천구백육십육 년생인 오십팔 세이고 아내 이주영은 천구백칠십팔 년생인 사십육 세로 열두 살 차이가 납니다. 아내 이주영의 직업은 원래 싱크로나이즈드 국가대표 선수로 천구백구십사 년 세계주니어 선수권 대회 싱크로나이즈드 스위밍 수중발레 부문 금메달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변진섭과 결혼 후에 국제심판으로 활약했고 이후 언남초등학교 감독으로 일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이주영의 선배 언니가 변진섭의 뮤직비디오에 출연한 것이 인연이 되어서 우연히 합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주영 일행회에 동석한 사람들은 이휘재, 정준하, 이창훈, 황영조 등이었는데 당시 변진섭은 서른한 살, 이주영은 열아홉 살로 미성년자였습니다. 칠십팔 년생인 아내가 대학교 이 학년일 때 우연히 만났다. 아내는 싱크로나이즈드 스위밍 선수였다. 순수하고 귀여워 보였다. 독서실에서 갓 나온 고등학생 같았다. 결국 변진섭은 이주영을 너무 어리게 봐서 초면에 말을 놓았고 이주영은 변진섭에 대한 첫인상이 별로 좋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주영은 운동 선배격인 황영조와 스포츠에 대한 이야기만 주로 나누게 됩니다. 밤 열 시가 되니까 집에 돌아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놀랐어요. 아, 요즘도 열 시 통금을 지키는 여자가 있구나. 그런 순수함에 끌려 적극적으로 다가갔죠. 이주영은 자리에서 일어나면서 선배인 황영조에게 자신의 삐삐 번호를 불러줍니다. 그런데 그것을 옆에 있던 변진섭이 기억을 하고 일주일 뒤에 이주영에게 호출을 합니다. 그때 제 호출기 번호를 황영조 선배에게 불러줬는데 엉뚱하게 옆에 있던 진섭이 오빠가 그걸 외웠더라고요. 제가 자리를 뜨는 게 이상하게 아쉽더라나요? 일주일 정도 지나서 호출이 와서 보니까 오빠였어요. 주영이, 남자친구 있니? 아니요. 그럼 우리 한번 만나보자. 어때? 그렇게 해서 사귀게 된 거였어요. 나중에 물어보니까 처음 만났을 때 늦었다고 걱정하면서 집에 간다는 제가 그렇게 신선해 보일 수가 없었대요. 오빠 주위의 사람들은 보통 그 시간부터 눈이 초롱초롱해지는데 부모님한테 야단 맞을 걸 걱정하면서 서둘러 가는 제 모습이 탁한 도시 공기 속에 맑은 시골 공기 같았다나요. 그런데 사귀는 과정에 우여곡절도 생깁니다. 차 안에서 데이트를 하던 중 변진섭이 주영이, 오빠 사랑하니? 라고 묻지만 이주영은 대답을 망설이게 됩니다. 당시 서른 살이 넘으면 노총각이라고 생각했어요. 사귄 지 몇 개월이 지났을 때 차 안에서 첫 스킨십을 시도했는데 어색했어요. 오빠 동생 같은 뭉툭한 사이가 싫어서 확신이 필요했어요. 스물 살 아가씨의 순수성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결과적으로 변진섭과 이주영의 사랑이 더 굳건하게 되는 계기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변진섭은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에 프로포즈를 하지만 이주영은 아직 대학교를 다니는 학생이었기에 둘은 이주영이 졸업하는 이천 년 사월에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결혼 이후 변진섭과 아내 이주영은 아들 변성재, 변재준 두 명을 얻게 됩니다. 이 중 둘째 아들 변재준은 어머니의 뒤를 쫓아 한국 남자 일 호 아티스틱 스위밍 선수가 되었고 국제 아티스틱 스위밍 비주얼 챌린지에서 이관왕을 수상하기도 했던 인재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우리나라 최초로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 아티스틱 스위밍 혼성 듀엣 종목의 김지혜 선수와 함께 출전해 톱텐에 진입하기도 했습니다.